자, 마플시너지 유형 십팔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란색으로 좀 써볼게요. <clears throat> 육백육십육 번. 자, 요거는 이제 문제풀이를 제가 아마 해드린 걸로 알고 있으니까 그 바로 밑으로 가볼게요. 육백육십칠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육 엑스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교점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역함수와의 교점은 에프엑스와 결국 뭐의 교점을 구하면 된다? 그렇지, x와의 교점을 구하시면 됩니다. y는 에프엑스와 y는 x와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시면 끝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 잠시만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다시 한번. 자, 근데 이제 여러분아, 이게 이제 너무 식으로만 여러분이 풀면은 안 되니까 그림을 좀 한번 그려볼게요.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은 y는 x제곱 빼기 육 엑스의 그래프는 여러분이 한번 써보시면은 더하기 구 했다가 마이너스 구 할 겁니다. 그치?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빼기 구가 되니까 축방정식이 삼이에요. 그래서 삼 마이너스 구에서 아마 요렇게, 그치? 이렇게 되는 그래프인데 삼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만 그리라고 했잖아. 그치? 맞습니까? 그러니까 요 부분은 지워지고요. 어, 삼 마이너스 구니까 사실 되게 밑으로 내려가 있겠죠? 됐습니까? 음, 무지하게 밑에 내려가 있겠고, 한 이쯤에서, 이쯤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될 거예요. 자, 이때, 어, 역함수는 여기가 삼 마이너스 구니까 삼 마이너스 구니까 x랑 y랑 바꾸면 되잖아. 그치? 역함수. 그럼 마이너스 구, 삼을 지나가는 그래프가 될 거야. 이쪽에 쭉 해서 쭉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하지만 그 역함수를 구하기 귀찮으니까 뭐하고 교점을 구한다? 그렇지. y는 xy 교점이 안 만났습니다. y는 xy 교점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 x제곱 빼기 육 엑스가 x라고 놓고 풀면 되겠고요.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가 영 이렇게 됩니다. 그렇지? 그래서 x로 뽑아내면은 x 빼기 칠은 영 이렇게 되겠죠? 영은 아니니까 아까 그림 봤죠? 결국은 교점의 좌표는 칠, 칠이 되겠습니다. 왜 y는 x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러니까 x의 좌표만 구하면 y의 좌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두 개 더하라 그랬으니까 십사가 되겠다. 여러분 이렇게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가능하시겠죠? 음.
그렇습니다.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갑니다. 자, 역시나 비슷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에프엑스와 f inverse x가 만난 모든 근 x값의 합을 구하래. 그래서 여기다가 원래 f inverse x라고 놓고 풀어야 되는데 구하기 귀찮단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그냥 xy 교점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하고 xy 교점을 구하시면 돼요. 그리고 일보다는 크거나 같은 범위에 대하여 역함수가 존재했으니까, 그쵸? 어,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래서 얘를 사실 그냥 풀면 돼요. x 빼기 일, x 빼기 일은요. 그치? 그래서 x는 일인데 지금 이 x값의 범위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지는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보다시피 확인해 주죠. 일도 합당하고 이도 합당하는 거니까 모든 근의 합은 삼이 되겠고요. 여기서 근과 계수를 그냥 사용해서 바로 구하셔도 되겠습니다. 근과 계수 최고차항의 약수 일분의, 그쵸? 일분의 계수 일분의 부호 바꿔라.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비슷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본함수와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했을 때, 에, 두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 그치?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 그럼 두 교점을 진짜 구해야 되겠죠. 자, 역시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에프엑스는 사분의 일 엑스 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 이꼬로 x. 음, 요거와의 교점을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를 곱하니까 여기 삼이고 여기 사엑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으로 넘겨보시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삼은 영. 자, 그럼 x의 좌표가 나왔으니까 두 교점은 하나는 일 콤마 일이고요. 하나는 얼마가 나온다? 삼 콤마 삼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교점 사이의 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 삼 빼기 일의 제곱, 삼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삼 빼기 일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가능하시겠죠? 그러면 예, 정답은 얼마냐? 루트 어, 이의 제곱이니까 사고 여기도 이의 제곱이니까 사 이렇게 돼요. 됐죠? 그러면 얼마가 됐습니까? 어, 루트 팔이 되겠나요? 그지? 됐나요? 어, 그래서 계산하시면 얼마가 된다? 루트 팔, 루트 팔이니까 이 루트 이 이렇게 정답이 되겠다. 자, 뭐 여기도 왕중이고 여기도 왕중인데요. 어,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시고 어, 여러분 이 정도 선에서 어, 역함수 교점 사이 예, 보시면 되고요. 이 페이지에서는 그렇게 썩 어려운 문제 없습니다. 마지막 문제도 여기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